예, 저희 그 리튬 인산철 배터리 이제 12V 300A 모델 잔량계 있는 타입, 네, 요거 처음에 이제 받으시면 요 스위치 누르지 마시고 요 플러스 마이너스 배선 작업 하시고요. 배선 작업 끝나고 나면 그때 스위치를 한번 눌러서 그때부터 계속 사용하시면 되고요. 예. 잔량계를 보시면 지금 이제 이렇게 액정이 뜰 건데, 이 상태에서 용량 설정을 이렇게 300으로 맞추시고 화살표 위로 쭉 눌러 가지고 100% 300A로 한번 맞추시고요. 그때부터 이제 가능하시면 한전 충전기를 연결하셔 가지고 이렇게 한전 충전기를 연결하셔 가지고 배터리를 한번 가득 채워야 됩니다. 그래서 잔량계 표시랑 동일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충전 중일 때 빨간색이 되고 충전이 멈추면 이렇게 녹색으로 바뀌거든요. 녹색으로 바뀔 때까지 충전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야지 처음에 저희가 그 배터리 100% 300A 맞춘 거랑 용량이 맞아 들어가거든요. 이 작업을 한번 안 하면 지금 <coughs> 배터리가 이 디스플레이 표시되는 거랑 실제 배터리랑 용량이 안 맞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